다 함께 찬송가 구십삼 장, 찬송가 구십삼 장, 통일 찬송가 구십삼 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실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이어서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사백팔십팔 장 통일찬송 오백삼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읽은 본문도 세 단락으로 나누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 그리고 마지막 칠 절 이렇게 어, 나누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 일 절에서 삼 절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에 관한 어, 구절로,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은 어, 의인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의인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 칠 절은 시온에서 나오는 구원을 경험한 백성들, 어, 이렇게 나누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어리석은 어, 사람들, 어, 제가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우리가 우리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없다고 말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은 아니, 아니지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도 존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가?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인 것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아예 하나님 존재하지도 않으신다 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철저히 인본주의적인 사고에 갇혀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심지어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인본주의 사고에 갇혀 있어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갖지 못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자기 지식에 갇혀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러한 사람들을 성경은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이십 절에, 이십 절에 우리가 잘 아는 구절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의롭다 하심을 얻을 사람이 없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은 아무리 스스로 의롭게 살고자 노력한다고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죄인일 뿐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육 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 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린 구절 보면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이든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이든 창세기 육 장 오, 육 절이든 스스로 의롭다 그렇게 노력한다고 해도 의로운 사람이 없다. 그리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 마음이다. 사람의 마음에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 그렇게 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의로울 수 없는 우리, 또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래서 어떤 말씀 나누고 있냐 하면은 하나님 없다는 어리석은 사람들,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 사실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의로운 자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으로 가득, 가득 찬 이 세상에 우리를 구원할 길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하는 말씀 나누었습니다. 대림절이 시작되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부패한 마음, 우리의 악한 마음, 하나님을 알고 믿는다 하면서도 때때로 하나님이 없는 것 아닌가, 하나님 왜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가, 하나님 없는 것 아닌가 하는 우리 악한 마음, 우리의 연약한 마음, 우리의 어리석은 마음에 주님 오셔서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주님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계속해서 맞이하고 초청하는, 어, 초대하는 그러한 기도로 주님의 임재 가운데 젖어드는 이 대림절 되면 좋겠습니다. 어, 이 세상에 악한 사람 따로 있고 선한 사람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를 주로 모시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악한 마음 가질 수 있고 내 안에 주님을 모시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어리석은 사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면 우리는 우리의 악함을 깨닫고 우리의 무지함을 깨달아 주님의 선하신 이끌음을, 이끄심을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십이월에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늘 마음에 모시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사 절에서 육 절 말씀도 제가 읽겠습니다. 이러한 악한 사람들 가운데 그래도 의인이 있고 이 의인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그런 내용인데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니야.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clears throat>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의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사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세상적인 지식이 없어서 무지하다고 하는 것 아닙니다. 어, 진리를 알지 못하는 무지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지식이 있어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 진리를 아는 지식이 없으면 우리는 죄를 행하게 됩니다. 세상 지식이 없어서 죄 짓는 것 아니지요. 어, 세상 지식이 없어서 죄 짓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를 알지 못하고 진리를 붙들지 않아서 죄를 짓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 다 무지하냐. 어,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세계관 위에 지식을 쌓는가, 아니면 인본주의 바탕 위에 지식을 쌓아가는가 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다르지요. 사람을 위한다고 하는 인본주의의 끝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스스로 높아지는 자리, 타락한 자리가 되는 것을 우리는 이미 이 사회를 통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사귐과 교제를 매일 이어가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가 가진 지식으로 망할 수 있고 우리가 가진 지식으로 죄에 빠질 수 있음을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어, 조금 전에 읽었던 사 절의 본문 어, 이어서 이런 죄악을 행하는 자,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자, 무지한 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 하는데 오 절 육 절 말씀 보면 어, <clears throat> 하나님은 늘 의인 편에 서 계시고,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은 의인 편에 계시고, 육 절은 하나님은 의인의 피난처가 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들, 악한 자들이 상황을 주도하는 것 같아도 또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늘 의인 편에 계시기 때문에 힘들어도 하나님의 의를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복음을 붙들고 살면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 묵상하면서 시편 일 절, 시편 일 편 일, 이 절이 떠올라서 읽고 또 함께 묵상했는데, 복 있는 사람은 우리 잘 아는 구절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어, 대단한 노력을 해야 또 세상에 어떤 많은 지식이 있어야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만 않아도 또 죄인들의 길에 서지만 않아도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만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다 하는 말씀이지요. 세상적인 지식 없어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밤낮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의 말씀을 붙드는 사, 사람은 결국에는 하나님 주시는 복을 얻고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죄악을 행하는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리고 악한 자들 사이에서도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인의 자리에서는 하나님의 의를 붙드는 우리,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이 있음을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칠 절이 결론인데 제가 칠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어디서 나오냐 하면 시온이라 하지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말씀입니다. 악인이 판을 쳐도 의의 자리에 서 있으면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이렇게 하는데 말씀하고 있는데, 바벨론 포로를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포로된 것과 같은 우리의 삶의 자리지요. 묶여있는 것이 있습니다. 마치 묶여있는 것처럼, 매여있는 것처럼 포로된 것과 같은 우리 어떤 상태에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주님께서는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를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 이 칠 절의 말씀이 잘 연결되신지 모르겠습니다. 정리하면 일 절에서 삼 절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들, 어, 세상의 지식이 있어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진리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그 사람들, 그래서 선을 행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 사람들 많다 하여도, 어, 많다 하여도 사 절에서 육 절 그들 사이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얼굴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또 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어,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그 의를 붙들고 살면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데, 마지막 칠 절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 포로된 자리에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라. 그때 그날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으로 이 시편 십사 편의 흐름, 흐름이 어, 그러한 말씀으로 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어, 시편 십사 편을 어, 시작부터 끝까지 이렇게 읽고 묵상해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떠한 모습인지, 그리고 그러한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이 시편 십사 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어리석은 이들 사이에서 때로는 우리의 믿음 흔들릴 수 있고 정말 하나님 계시는가 하는, 사람들에게 다 말하지 못하지만 우리 마음 안에 그런 숨겨진 마음, 때로는 흔들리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지만 그러나 흔들리지 말아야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하나님 또 우리 편에 서 계실 것이기에 특별히 무언가를 잘 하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죄의 자리에 빠지지 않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기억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예, 모든 묶인 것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구원의 은혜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오늘 하루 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 하나님 없다 말하는 세상이지만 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어, 그리고 부정한 자들 사이에 가운데 휩쓸리지 아니하고 늘 의의 자리, 말씀, 말씀 붙드는 그 자리에, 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그 자리에 머무르게 해주십시오. 어, 또 결국에는 우리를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알고 하나님 안에 누리는 즐거움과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많은 사람들, 스스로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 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또 권력을 가진 사람들, 많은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 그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 없다고 하는 어, 하나님 그런 이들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 그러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때때로 우리가 믿음을 놓치고 살아가는 연약한 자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어, 부정한 자들 사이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의의 자리에 머무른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인들의 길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도 아니하고 악인들의 꾀로 따르지 아니하며 오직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밤낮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붙드는 자리 가운데 설 때 반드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잘 아시는 하나님, 우리 때때로 우리 중심을 도, 돌아보며 내 안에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있는가 돌아보며 하나님 늘, 늘 주님의 구원을 바라고 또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매 순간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오늘은 화요일 환우와 고난당하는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어, 시간 갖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하는데 어, 아픔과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 정말 계시는가? 묻게 되는 고통 가운데 있는 환우들, 또 고난 당하는 성도들 있지요. 어, 주님, 주께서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을 붙들어 주시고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의 이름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어, 또한 복음의 능력으로 고통과 고난을 이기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셔서 어, 여호와의 구원, 어, 시온에서부터 오는 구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감사의 고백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우리 삼덕교회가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는 어, 은혜가 가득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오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믿음을 붙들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어디 계시는가? 정말 하나님 계시는가? 하나님 왜 도와주시지 않는가? 하나님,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는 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주님, 주께서 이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예수 이름의 능력을 붙들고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으로 저들을 붙들어 주셔서 모든 고통과 고난, 질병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을 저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여호와의 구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저들 가운데 넘쳐나는 삶의 회복의 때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삼덕교회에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는 은혜, 우리 시온에서, 우리 삼덕교회가 시온에서 구원, 구원이 임하는 은혜, 이 은혜가 가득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떠한지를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또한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 하며 살아가지만 그 자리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어, 죄 가운데 빠져, 빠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 이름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